아이고 머리야. 자, 이렇게 가까울 줄 몰랐어. 너무, 너무 창피해 지금. 자, 이번 캠프에 어찌 보면 또 새롭게 시도하는 신혜성과 함께하는 모의고사 스페셜 편 도전 골든벨 시간입니다. 네. 자, 제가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이번 캠프는 MC 없이 저 혼자 그리고 여러분하고만 이렇게 <laughs> 이 프로그램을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 이 부분이 지금 이 시간이 사실 저한테는 굉장히 조금 긴장되고 좀 부담이 되긴 하는 시간입니다. 왜냐면 MC 없이 저 혼자 해야 돼서. 하지만 정말 최선을 다해서 제가 <laughs> 여러분들과 즐거운 시간 보낼 수 있도록 열심히 할 테니까 조금 원래는 잘 안 그러지만 살짝 버벅대거나 뭔가 진행이 좀 물 흐르지 않다 싶더라도 살짝 이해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자, 오늘은 체육회가 아닌 머리를 쓰는, 두뇌를 쓰는 운동회를 개최하게 됐는데, 자, 제5회 신혜성 모의고사 스페셜 편 신혜성과 함께하는 도전 골든벨을 시작하겠습니다. 학교 가는 분위기 내려고 가방을 메고 들어왔네요. 이게 여러분 궁금하죠, 뭔지. 이게 골든벨 보신 분은 알겠지만 이제 MC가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인터뷰도 하고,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한 마이크 주머니를 준비를 했고, 자, 정말 대단합니다. 신혜성 모의고사가 벌써 5회를 맞이를 했습니다. 이때 박수를 쳐야 돼요. 지금이라도. 자, 올해는 객관식 문제뿐만 아니라 주관식 문제, 그리고 SMR 퀴즈, 그리고 제가 뭐라고 했지? 제가 뭐라고 했어요? 에이, 설마요. 내가 분명히 ASMR이라고 했을 텐데 아까 저게 부딪히는 바람에 잠깐 정신을 잃었나 봐요. 자, 그리고 즉석 미션으로 정답을 확인해야 되는 라이브 미션 퀴즈까지 아주 버라이어티하게 준비를 했으니까 여러분들은 즐기시면서 답을 적어주시면 되고요. 자, 기존의 모의고사와 달리 여러분들이 문제를 듣고 여러분 판넬 다 갖고 계시죠? 그 판넬에 답을 적으면 제가 정답을 공개하는 형식으로 진행이 될 거고, 이제 정답자와 오답자가 나오게 됩니다. 자, 오답이신 분은 뭐 양쪽에 있는 탈락존이 있습니다. 탈락존으로 나가주시고, 뭐냐. <laughs> 벌써부터 이러면 안 돼, 혜성아. 자, 탈락하지 않으신 분은 안쪽에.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이게 이 장소가 이렇게 넓지 않다 보니까 이제 탈락자, 정답자와 오답자를 구분을 짓는 요거를 좀 잘 따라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자, 그리고 혜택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게요. 자, 최종 10명 안에 든 도전자들에게는 저희가 준비된 선물이 있고요. 1등에겐 선물 이외에도 신혜성 골든벨 트로피를 저희가 제작을 했기 때문에 그 트로피와 저와 함께 기념 촬영을 하는 1등에게만, 1등만 <laughs> 하는 게 준비되어 있고, 거기에 마지막 또 문제를 맞추시게 되면 제가 보너스로 아까 만들은 스탬프까지 제가 선물을 드릴 거니까 열심히 잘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정말 본격적으로 골든벨을 시작을 할 텐데, 아, 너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laughs> 또 외치라고 돼 있네요. 혜성과 함께하는 스타 골든벨 시작하겠습니다.